이 스테이지에서 닥터 페투스. 이 게임 뭐 클리어한 거나 다름이 없군요. 하. 뭐도 없군. 끝. 여기 뭐 있어? 왼쪽 방도 있군. 어우, 수류탄. 1급 비밀방이었나 저기? 왜? 왜 이래? 저스티스? 야, 저스티스가 뭐지? 저 상인 소환인가? 그냥 템 주는 거야? 아, 그래? 죽어. 아. 죽어. 조커까지. 하. 정말 웃기지도 않은 판이군. 하. 아니야, 부피 안 돼. 이거 유령인가? 어. 유령이네? 좋아. 이 게임 끝났어. 이 게임은 끝난 거야. 하. 닥터 페투스의 유령이라니. 웃기지도 않는군. 참고로 유령되면 이 폭탄도 유령됩니다. 왜 유령이 좋은지 몰랐지 너네. 이런 것도 모르면서 훈수 두지 마. 하하. 유령폭. 또 99원. 하! 뭘 줄래? 아, 저 필요 없는데.
돌려. 아이치. 돈. 필요 없어. 나 돈도 많아. 돈이 99원인데 무슨. 좋아. 필요 없는 것밖에 없네. 사다리 사서 저거 돌릴 수 있나? 아, 사다리 못 돌리지? 열쇠도 안 부족할 거야, 아마. 폭탄은 쓸 일이 없고. 오케이. 사기 전에 돌려지는구나, 사기 전에. 죽어. 좋아.
이긴 거야?
어.
의심되겠다.
지금 폭탄 유도.
아,
내 폭탄 유도.
쩐다.
폭탄 유도템 나왔어. 하하하!
사기다, 사기.
아니! 잠깐만. 일단. 채우고. 어? 아까 들어갔다. 아, 이거 쓰레기군. 아, 페트수 좀 채우려 그랬지. 피 걱정도 없고. 자, 다음 스테이지로 갑시다. 딴 거 할 게 없어. 에이, 됐어. 헌혈기계? 아, 필요 없어. 일단 놔두고. 오케이. 자, 일단 요거 두 개 돌리자. 사실 나는 이제 뭐가 나와도 상관이 없거든. 근데 문제는 나 저런 걸 못 죽여. 저 파리 새끼. 미트큐브로 죽여야지.
쩐다.
Health up? 고마워. 파리 배리어. 하하하하. 오케이. Meat cube 컨트롤. 뭐야 이건. 이건 안 하는 게 낫겠어. 절대 하면 안 돼. 피네. 끝. 돌려. 오케이.
뭐, 미트큐브로? 돌아갈 때 갖다 부딪히면 되니까. 일단 황금방부터 찾아야겠어. 황금방. 찾아봐. 좋았어. 자, 여긴 뭐가 있을까? 탑? 아, 탑이 있으면 좀 빨리 깰 수 있지만, 아, 탑 필요 없어. 어허, 목숨 하나! 원업. 존나 좋군. 얘네가 너무 빠르다. 끝. 죽어라. 상점. 뭘 팔까? 지도. 지도 살만하군. 에이씨, 바보. 예. 돈도 많으니까. 네, 유도가 완전 꿀이죠? 어허. 저, B급 비밀방이 아니잖아. B급 비밀방도 한번 찾아봐야지. 상점 주변에 있을 수도 있나? 그건 아니구만. 꺼져. 오호. 황금방도 못 찾았는데. 황금방이다! 끝! 호호! 유도탄! 저 그냥 폭탄 10개 주는 거였나, 저거? 그냥 본버맨이 아니라, 저 본버맨 아니지? 그냥 폭탄 10개 왔지? 돌려. 하, 별로. 저게, 야, 하트 셔틀? 그래, 돌리자. 어차피 돌리는 건 무한이거든. 헤. 존나 쉽군. 아이작은 원래 이렇게 쉬운 게임이었던가?
아무것도 없네요. 지지야. 막 따라가, 얘. Health up! 피통업! 하하하하하. 끝났군. 1급 비밀방 못 찾았는데. 어디에 있지? 설마 전투방 있는 데에 있진 않겠지? 아케이드? 내가 어딜 안 봤지? 전투방은 아닐 텐데. 아니야, 왼쪽이 봤어. 여기? 봤어. 다 확인해봤는데 없네. 저 흡혈이잖아. 저게 몇 대 때리면 흡혈이었나? 나는 지금 흡혈이 안 될 텐데. 아, 13, 13kill에 피하나? 아, 그래? 그럼 헌혈하자. 지름길! 똑같구나. 저 밖에 있는 건 쓰고 싶지 않아. 오케이. 일단 가서 돌리자. 비밀방 밑에? 아니야, 했어. 와, 여기 오른쪽 뚫려 있잖아, 이거 봐. 아! 제일 쓰레기! 쉽쓰레기! 야, 쓰레기! 저 P방, 저 전투방에 있는 거 같지 않아? 그지? 전투방 빼고는 없어. 오케이. 밖에 있는 걸로 해주지. 저거 돌려지지 않나요? 하. 좆됨. 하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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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나 이렇게 해줘야지. 10년에 한 번 나올까 말까 한 풀세팅이군.
텔레포트? 아, 미안하지만 그건 쓰고 싶지 않구나. 이걸로 못 깬다는 거는 불가능하죠. 지금 이게 에픽 페투스보다 세팅 더 좋게 나온 거야. 이거 페투스 나와도 이거보단 좋게 못 돼. 끝났지, 이번 판. 근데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세팅이잖아. 피 3칸만 있어도 깨. 3칸만 있어도 깨. 세대 이내에 무조건 다 죽여. 끝. 파리베리어. 더블 파리베리어. 자, 이제 피만 얻으면 되나? 피만 좀 채우고 가자. 방심은 금물. 파리베리어가 알아서 죽여줍니다. 나에겐 배리어가 있어. 배리어! 열쇠 고마워. 끝. 이런 거 좀 돌려야 돼, 이제. 오케이. 럭풋은 안 나오냐? 오케이. 방금 파리 배리어 나왔나 보네? 벌써 있는데. 오케이. 요거만 이제 쓰고 가면 되겠군. 아, 미안하지만 꺼져줄래, 이제? 이제 필요가 없구나. 없어도 돼. 이건 또 뭐야? 아, 이게 뭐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? 아, 슬롯 머신. 자, 여기서 나온 김에. 제발. 피 안 나와도 상관없어. 가면서 피가 많이 나와서. 오케이. 뭐이고. 그냥 터쳐야겠다. 이거. 이제 가자! 응? 하늘기계 안 부셨어, 내가? 그래, 부셔주지. 너도 강박증 있구나.
1원. 내가 저럴 줄 알고 안 부순 거야. 응? 그래. 보이십니까, 여러분? 이 세팅이 보이십니까? 뭐냐, 너? 죽어. 좆봐봐. 하하! 보스방 쪽에 1급 비밀방이 있을까? 아니군. 덤벼. 아, 렉 걸렸네요. 조금 있으면 됩니다. 아, 절대 안 튕겨. 왜 이렇게 커?
와, 왜 이렇게 많아?
미친 거 아니야?
그래서 내 걸리지?
이래서 렉 걸렸네, 이거 로딩 때문에. 거지 새끼. 어허.
헐, 방 왜 이렇게 많아?
좋아. 몰라? 저 필요 없는 건데?
아, 황금방 두 개래.
좋아. 여기 더블 맵인가? 일단 이거는 필요 없어. 강냉이 나가는 거. 이거 그냥 쏜 건데.
헐.
소울하트? 잠깐만, 이거 일단 놔두고!
아, 왕 깬 다음에.
아니. 더 좋은 생각도 있어. 일단 아케이드 방을 찾아야 돼. 아케이드 방이 필요해. 항항항. 기다려봐. 내가 오빠의 천운을 보여주지. 아, 이건 무적이야. 필요 없어. 뭐야, 나 왜 이제서야 매니저 되지?
매니저 꽉 차 있었어.
없애고. 뭐야, 이것들은. 초록색 똥을 토해내는 학문들. 데스? 아하. 상인! 돈 줄게. 아이템 좀 줘봐. 피통. 고마워. 역시 착한 녀석이군. 폭탄 왜 처먹어? 야, 폭탄 먹어. 정말 쉽군. 하. 무적을 써도 쓸 일이 없다. 무적이 필요가 없군. 슬롯머신 지몬미. 죽어!
야, 이거 상인 소환 아니야? 슬롯머신 소환이 제일 좋은데, 아. 야, 소울하트 좀 줘봐. 사다리 돌려. 없는 거보단 낫지? 잠깐만, 여기. 아, 이것도 쓰레기였지? 하. 신을 믿으시오. 하! 이거 어때요? 정말 쉽죠? 이거 뭐 개나 소나 깰 수 있는 게임이군. 이거 아이작이에요, 아이작. 캐릭터. 저기 다 돌자. 다 돌아야 돼. 뭐야, 여기. 아니, 유도가 얘네를 따라가, 유도가. 야, 걔네 저거 아니야. 나 지름길 타고 갈 거야. 저 장애물도 적으로 인식하네. 오케이. 돌려. 뭐지 저거? 정자? 저게 뭐지? 하... 쓰레기예요? 그렇군. 필요 없어.